몫과 나머지를 순서대로 나타내면 삼십사 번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을 큐엑스, 나머지를 알이라 할 때 이엑스의 에프엑스, 즉 에프엑스에다 이엑스를 곱했으니까 우변에도 똑같이 이엑스를 곱해줘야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이엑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라, 구하라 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야만 합니다. 앞에 항은 자연스럽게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져 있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고요. 나머지 이엑스알, 그때 여기 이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야 합니다. 이때 잘 보세요. x항을 엑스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이, 즉 빼주고 더해줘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모양을 만듭니다. 이때 엑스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분배를 해주면 다음과 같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이알이라고 하는 몫으로 분리가 됩니다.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이를 다시 묶어주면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그때 남, 남는 것은 플러스 사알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몫과 나머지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엑스 큐엑스 플러스 이알은 몫이 되고 사알은 나머지가 됩니다.